청주에서 가장 큰 전원주택단지 오창엘리트 전원마을을 소개드리려고 합니다. 직주근접, 편리한 생활 인프라, 백 세대 규모의 대단위 단지로 안정성이 보장하며 미래가치가 확실한 특별한 전원주택단지입니다. 오창엘리트 전원마을 전원주택단지는 청주시 청원구 오창읍 가곡리 이백칠십육 다시 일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일 차 여든일곱 필지, 이 차 열세 필지, 전체 백 필지로 구성이 되었으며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사십 퍼센트, 용적률 백 퍼센트, 사 층 이하의 단독주택 건축이 가능하며 필지별 면적 백 평에서 백육십 평로 구성이 되며 상하수도, 전기, 통신 지중화, 단지 내 도로 육 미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특히 오창 제일반산업단지에는 셀트리온제약, 엘지에너지솔루션, 에코프로비엠, 에프에스, 씨씨녹십자, 대연에스티 등 대기업들 및 협력업체들이 자리 잡고 있어 직주근접의 이상적인 환경을 제공하며 이와 함께 오천사백 세대의 배후 주거단지와 상권이 조성되어 있어 안정적이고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. 백 세대 이상의 대규모 전원주택 단지는 청주에서 특별하고 유일한 곳입니다. 문의주세요.